샬롬 로중 읽어주는 재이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이십일 수요일 로중입니다. 주님을 찬양하여라. 주님은 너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는 분, 모든 병을 고쳐주시는 분이시다. 시편 백삼 편 이 절 삼 절. 사랑은 이 사실에 있으니 곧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 아들을 보내어 우리의 죄를 위하여 화목제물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 절. 큰 은혜를 경험하는 하루 보내세요. 샬롬 하울람.
사랑의 사도라고 불리는 요한은 하나님의 사랑의 본질을 성육신에서 찾습니다. 그러니까 불변하는 속성을 가지신 하나님께서 유한한 그리고 변화무쌍한 인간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겁니다. 뭐 예수님도 성경에 이런 기록은 없지만 어려서 아파, 아프기도 했을 거고 감기에도 걸렸을 거고 뭐 이런저런 사건 사고를 거치면서 자라지 않으셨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 하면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어떤 완전하신 모습만 생각을 하는데 성육신의 본질은 완전함에 있지 않습니다. 완전함이 불완전함으로 어, 변화된 것. 여기에 성육신의 본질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불완전한 처지에 있는 인간들을 공감하시고 사랑하셔서 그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거, 이거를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셨어요. 그러면 이제 그리스도인들은 뭘 해야 할까? 그 사랑을 본받으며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 아들을 보내서 우리 죄를 위하여, 불완전한 우리의 삶을 위하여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해하게 하는 화목제물이 되셨다. 이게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가르침의 본문의 선언이거든요. 그러니까 교회의 목표는 어떤 완전함을 추구하면서 이 세상보다 더 윤택하고 아름다운 삶을 추구하는 공동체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 교회의 목적은 불완전한 세상 가운데로 나가서 그 불완전함을 끌어안는 것이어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무관심한 교회는 교회로서의 가치가 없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을 탑재하고 있는 공동체로서 기능을 못하는 겁니다. 교회를 하나님의 몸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고 우리는 손발이다 라고 한다면 그 손발이 움직여야 되는 공간은 교회 안이 아니라 교회 바깥입니다.
교회 바깥에 우리의 손길이 필요한 곳이 어디인지 찾아보는 것, 이게 교회 사역 개발의 기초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이천이십삼 년이 저물어 갑니다. 새해에는 또 우리가 새로운 계획들을 세워야 할 텐데 우리는 어디로 나가서 우리의 손과 발을 어떻게 사용할까 함께 고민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서로님들과 함께 그 고민을 깊이 있게 하고 실제적으로 움직이는 우리 서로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십오 장. 또 나는 보았습니다. 다른 징표가 하늘에 나타났습니다. 크고 놀라운 것이었습니다. 일곱 천사가 일곱 개의 재앙을 가지고 있었는데 마지막 재앙들이었습니다. 그 재앙들로 하나님의 분노가 끝날 것이 틀림없기 때문입니다. 또 나는 보았습니다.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었습니다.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았습니다. 또 이긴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 짐승한테서, 그 짐승의 형상한테서, 그리고 그 짐승의 이름을 나타내는 숫자한테서 벗어나 있었습니다. 그들이 유리바다 위에 서 있었는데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하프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크고 놀랍습니다. 하나님 하시는 일들이. 오 주 하나님, 전능하신 분, 의롭고도 참됩니다. 하나님 가시는 길이. 오 민족들의 하나님, 누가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주님? 영광 돌리지 않겠습니까? 주님의 이름에. 주님만 홀로 거룩하시기 때문입니다. 모든 민족들이 와서 엎드려 절할 것입니다. 주님 앞에서. 주님이 하신 정의로운 일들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또 이 일 뒤에 나는 보았습니다. 하늘에서 성전, 곧 증언천막이 열렸습니다. 그러고는 일곱 개의 재앙을 가진 그 일곱 천사가 성전에서 나왔습니다. 그들은 아마포 옷을 입고 있었는데 깨끗하고 빛이 났습니다. 가슴에는 금띠를 둘러 묶고 있었습니다. 그때 네 생명체 가운데 하나가 그 일곱 천사에게 일곱 개의 금그릇을 주었습니다. 영원 영원히 살아계신 하나님의 분노로 가득 찬 그릇을요. 성전은 연기로 가득 찼습니다. 그 연기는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능력에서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그 일곱 천사의 일곱 개의 재앙이 끝날 때까지는 아무도 성전 안으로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아멘.